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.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첫 번째, 높다, 높다. 수어로는 높다, 높다. 두 번째, 넓다, 넓다. 수어로는 넓다, 넓다. 세 번째, 좁다, 좁다. 수어로는 좁다, 좁다. 네 번째, 깊다, 깊다. 수어로는 깊다, 깊다. 다섯 번째, 바꾸다, 바꾸다. 수어로는 바꾸다, 바꾸다. 여섯 번째, 시장, 시장. 수어로는 시장, 시장. 숙제 있습니다. 국어 공책에 세 번씩 네, 써주세요. 수고했습니다.